자, 다시 한번. 부유가동장치님, GM 운영자님, 리하이어 두 분. 자, 역시나 또 안 오네요. 와, 이 사이클롭스 때문에 안 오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저 녀석을 살려두면은 제 영역을 다 활개치고 다니기 때문에 저걸 살려둘 수는 없는데, 와, 이거 골 때리네? 자, 다시 한번. 자, 사이클롭스. 아, 미치겠다. 자, 요걸 한번, 자, 이거 마법을 걸 수 있을 만한 한 마리만 남겨놓고 요걸 잘라보자. 자, 요렇게 자르고 요 상태로 한번 턴을 넘겨보겠습니다. 오케이, 왔다. 다크니 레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공격을 당하긴 했는데 요번에 제대로 이겨야 돼. 자, 문제는 여기서 이겨야 된다는 거. 아이고, 위치 아주 그냥 환상적이네. 자, 마법. 일단은 제일 센 게 요거니까, 자, 블랙어스트 걸고, 자, 쏘고, 면겔 인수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마법도 꾸준히, 자, 써주고, 자, 일단 얘 나오자. 자, 적군의 마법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성문을 일단 막아놓고, 자, 방어. 방어. 자, 여기로 가면 일단 드워프한테 맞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에 가면 안 맞긴 하는데, 켄타우로스, 오케이. 자, 이동력이 낮은 애들밖에 없어가지고 다행이다. 자, 요 정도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자, 문제는 적군이 도망을 안 갔으면 좋겠는데, 아, 왠지 도망을 갈 것 같단 말이죠. 자, 일단 요 상태에서 대기를 한번 타겠습니다. 자, 대기 타고, 자, 쏘고. 아이쿠, 다 녹네. 아주 그냥 살살 녹네. 자, 또 쏘고. 보자. 일단 여기서 최대한 그 드워프가 좀 위협적이기 때문에 드워프의 숫자를 줄이기 위해서, 자, 성문 안에서 좀 최대한 포탑의 피해를 주면서 시간을 좀 끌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안쪽으로. 자, 좋아. 자, 그리고 일단 드워프가 마법 저항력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 나머지 유닛들한테 마법을 써주겠습니다. 자, 20의 피해인데 30이 남아있으니까 얘한테 쓰자. 자, 대기, 대기. 자, 얘는 마지막으로 피해 굶주림을, 자, 요렇게. 자, 마나가 100, 야, 잠깐만. 마나가 200이나 있었네, 얘. 자, 그럼 여기다 또 유성폭풍을 쓰겠네.
자, mana가 정말 많았구나. 자, 40에서 50. 자, 33에서 42. 자, 일단 드워프부터. 자, 그리고 요걸로 마무리하고. 아, 역시나. 자, 적군의 mana가 장난 아니네요, 이거. 자, 이거 잘하면 또 지겠는데? <laughs> 자, 일단은 우리 늑돌이로 막고. 자, 너도 일단 막을 준비해. 자, 그리고 자, 요 녀석으로 일단은 뭐하지? <laughs> 자, 일단 텐트라도 부술까? 자, 포탑이 전부 다 부셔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상당히 상황이 나쁘죠, 이거. 자, 화살 한방. 자, 딱히 할 게 없으니까 텐트라도 좀 때려줍시다. 야, 이거 더 이상 포탑이 부셔지면은 딜을 넣어줄 수 있는 그런 유닛도 없어지기 때문에 이거 완전, 와, 진짜 골 때린다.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일단 이제 오크도 전부 다 죽었고요. 야, 이거 어떻게 하든 이길 수가 없는 건가? 자, 방어. 자, 나머지 하나의 포탑도 요렇게 파괴. 야, 저 공성 투석기 부셔버릴 수도 없고. 와, 진짜. 야, 이거 안 되겠다. 자, 썬더버드 사망. 와, 안 되겠네. 이거는 그냥 비껴가게끔 만들어야겠네. 와, 씨. 야, 이거는, 어떻게든 그 적군의 영웅을 좀 간당간당하게 처리를 하려 그랬는데, 안 되겠네요, 이거. 자, 괜히 유닛만 해고했어. 자, 그냥 에베도 뽑아버리고, 자, 그냥 아예 오지를 못하게 해야 돼. 자, 이렇게 다 뽑아버리고. 자, 괜히 유닛만 날렸어. 자, 고블린이랑 요거랑 바꾸면 되겠지? 그리고 요거 업그레이드 시키고, 자, 합치고, 자, 요거랑 요거. 백브레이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요거는 그냥 다음, 저 녀석 같은 경우는 다음 기회에 어떻게든 좀 잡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 위치에서 금광도 뺏고 있고, 자, 그나저나 저 플라이 마법을 제가 보기에는 그 피라미드에서 배웠을 것 같은데, 아, 피라미드 진짜 뺏기면 안 되는데. 자, 일단 세이브. 자, 여기가 일단 다행히 길이 뚫려 있네요. 이거 뭐지? 자, 올라가고. 자, 적군의 성이 어디쯤에 있을까? 자, 일단 여기 수비대가 있고, 성이 어디지? 이 위에 있을라나? 자, 일단 적군의 성의 위치를 못 찾고 있는 상황인데, 자, 뭐 가다 보면 나오겠지 뭐. 자, 아무튼 싸우럭. 자, 싸우럭으로 갈스라를 한번 쳐봅시다. 자, 아까부터 계속 거슬렸는데 잘됐다. 자, 없애버리겠어.
자, 언데드를 조정하는 뭐 그런 녀석인데, 그랜드 엘프가 29마리가 있네요. 자, 일단은, 보자. mana가 그다지 많지는 않은 상황이니까, 자, 요거는, 이런 젠장. 자, 번개나 그냥 그랜드 엘프한테 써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 자, 버프 쓰고, 자, 행운 걸렸네요, 일단. 자, 일단 그린 드래곤의 이동력이 10칸이니까 한 턴엔 못 올 거야. 자, 일단 대기를 타고, 자, 대기. 자, 사이크로스로 그랜드 엘프를 쳐주겠습니다, 일단. 아, 이런 베이모스한테 두 날 걸었네. 크레님, 커맨더님, 이너스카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슬슬 밑으로. 자, 이렇게 내려가면 그린 드래곤한테 우리 에베가 선빵을 맞겠죠? 자, 요 상태에서 일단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잠깐만. 반격을 딴 애한테 쓴 건 좀 아깝다. 아, 한 마리 죽었네. 아, 좀 아깝긴 하지만 어쩔 수 없지 뭐. 일단 드래곤을 상대하는 입장이니까. 자, 3마리 못 잡고, 18마리, 4마리. 자, 일단 가서 요거 잡고. 못 잡았네? 자, 7마리가 일단 남아있는 상황이고, 버프 쓰고, 자, 기원 잘 걸렸네요. 자, 마저 잡고. 자, 보자. 일단 그린 드래곤을 상대할 만한 게 에베밖에 없으니까, 자, 에베로 가서 일단 한 대 때리고, 자, 한 마리. 그러고 보니까 유니콘도 있었구나. 자, 78이 남아있는 상황인데, 못 잡네. 일단 다른 거. 자, 그리고, 보자. 요거. 자, 오크. 오크로 그랜드 엘프를, 잠깐만. 아, 좀 아까운데? 자, 70에서 176의 피해니까 오크로 요걸 잡자. 크레님, 친절한 미닝님 어서오세요. 크레님 리하이어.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좀 위협이 될 만한 게 유니콘이랑 저 덴드로이드인데, 자, 덴드로이드를 일단 선빵을 빼고, 자, 일단 발이 묶였죠? 자, 그 다음 썬더버드한테 불방 주고, 자, 11마리 반격 뺀 거 일단 때리고. 야, 진짜 오랜만에 라이트닝 볼트 뜬다. 자, 그리고 보자. 우리 멍멍이, 자, 붙읍시다, 이제. 자, 저렇게, 그랜드 엘프 같은 경우는 붙어버리면은 답이 없죠. 자, 붙어버리면 굉장히 약한 면모를 보여주는 뭐 그런 녀석이죠. 자, 오거 메이지로 요렇게 한방 후려주고.
보자. 지금 생명력이 얼마나 남았지? 75가 남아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해골 잡고, 자, 요거 마무리하고, 자, 그 다음에 에베로. 자, 오케이. 깔끔하게 그래도 끝났네. 자, 이렇게 아티팩트가 굉장히 많았는데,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는 드래곤의 눈하고, 그 다음에 신속의 목걸이, 요렇게 두 개가 좀 마음에 드네요. 자, 아무튼, 자, 우리 사우럭은 부영웅이니까, 자, 뭐 아무거나 배우고, 자, 지혜가 고급이 됐네요, 이제. 자, 그냥 대충 아무거나 배우고, 자, 이제 적한테 뺏긴 광산들을 전부 다 되찾아야 되는데, 그 전에 요 위에 있는 녀석을 처리를 해야 돼. 얘를 어떻게든 잡아야 돼. 부3344님 어서오세요. 자, 실비아 밑으로. 자, 여기는 일단 적군이 너무 많으니까 가지 말고. 자, 목재소, 동굴인. 자, 그나저나 여기는 아직도 왜 이렇게 중립 건물들이 다 살아있을까요? 자, 경험치 획득. 자, 대지마법 중급. 자, 우리 주인공인 크리스찬도 없는 대지마법을 벌써 이렇게 중급을 찍다니. 자, 땅의 정령 소환소. 자, 일단 지금 상황에서 땅정이 있으면은 그래도 많이 도움이 되겠죠? 자, 일단 대기를 타면서 기다려봅시다. 자, 우리 아군에겐 수도사가 있기 때문에 땅정 정도는 뭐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쏘시고. 어우. 자, 사기 증가 매우 좋은 소리죠. 자, 돌진 보너스를 받으면서 요렇게 승리. 자, 일단 땅정 소환하고, 자, 짙은 파란색 수비대장의 텐트. 자, 텐트가 하나 있었네요. 자, 얘네 어디 가던 중이었지? 자, 어디를 가던 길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봅시다. 두산읍 꼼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TKD님 리아이어. 자, 쭉 내리고, 자, 그리고 요 베이라는 녀석은 요 본성을 방어하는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요 상태로 일단 턴을 그대로 넘기겠습니다. 자, 위쪽에 저렇게 야, 뭐야? 자, 플라이를 쓰는 녀석이 한 명이 아닌 걸 보니까 뭔가 성에서 배웠나봐. 여기 어디야? 아, 여기. 자, 이거 일단은 7레벨 유닛은 없는데, 그래도 일단 지겠지? 자, 썬더버드가 12마리나 있기 때문에 거기다 사이클로스 킹도 있고, 자, 요건 아무래도 조금 무리가 있겠죠? 자, 보자. 마법을 쓸만한 게, 두나 중급이고, 언파. 자, 딱히 쓸만한 게 없네. 자, 축복이나 좀 걸어주고, 자, 최대 피해를 일단 주겠습니다.
자, 보자. 일단 요 녀석이 반격을 뺐으니까 다 달라붙어서 때리고. 아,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자, 요거는 아무래도 좀 적당히 좀 싸우다가 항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방 까주고, 자, 또 때리고. 자, 요 턴에 이제 항복. 자, 때릴 수 있을 만큼 때리고. 아, 근데 돈이 좀 아깝긴 하다. 아, 근데 저 텐트까지는 찍고 죽었으면은 좀 덜 억울했을 텐데 저걸 못해가지고 조금 아쉽다. 네, 돈이 많아서 괜찮긴 하죠. 자, 일단 세이브하고. 자, 요새다 이 정도의 병력은 대체 왜 내줬을까? 자, 썰어줍시다. 어우, 사기 증가. 자, 일단 위쪽에 성이 하나 보이는데, 야, 드디어 마법사 길드를 5레벨까지 지을 수 있는 그런 성이 보이는데, 여기가 아마 그 플라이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여기서 아마 굉장히 좋은 마법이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세이브하고, 자, 케이틀린, 그리고 라이언. 야, 골드 드래곤이 꽤 많네. 자, 일단 이거는 성을 뺏은 다음에 성에서 막아버리면 답이 없지. 타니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야, 정작 성에는 병력이 별로 없어. 이거 뭐 타이밍을 잘 잡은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자, 뭐 아무튼 개이득인 부분이죠. 자, 전부 다 돌입을 시킵시다. 자, 대천사 들어가고. 야, 하필 또 썬더버드한테 저렇게 두 날 거냐. 자, 라이트닝 볼트. 자, 앞에 나가서 일단 대기 타고, 자, 썬더버드 앞으로 나가고, 자, 한 마리 잡고. 네, 골드 50마리요? 제가 보기에는 한 10마리 정도였는데? 얼마였지? 자, 얘는 반격으로 죽을 테고, 자, 위쪽. 자, 반격이 이미 빠졌구나. 자, 일단 다리가 묶여있는 상태고요. 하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텐트로. 자, 야, 그러고 보니까 응급치료가 고급인데도 요거밖에 안 차. 뭐 이래. 자, 끝내기 전에 일단 부활시키고, 자, 부활시켜주고, 자, 사기 증가. 자, 요렇게 하면은 피해 없이, 자, 승리했죠. 자, 마법의 목걸이 획득했습니다. 자, 보면은 요렇게 골드 드래곤이랑 막 천사 요런 애들이 있는데, 자, 역시 여기였네. 자, 비행이 여기 있었네요. 자, 드디어 좀 쓸만한 5레벨 마법이 생겼다. 드디어 뭔가 좀 쓸만한 게 생겼네. 자, 여기서 수성을 하면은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 있긴 한데, 과연 얘네가 여기 짱 박혀 있으면 올지 아니면 도망을 갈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요 상태에서 다른 녀석들부터 하겠습니다. 아이, 설마요. 12시에 딴 거 해야죠, 이제.
자, 그리고 자, 실비아, 우리 실비아. 자, 요 녀석은 자, 요 몸통 조각도 좀 먹어야 되는데 이거 언제 먹는데. 자, 일단 보내고. 자, 군돌라. 이런 애들이 좀 병력이 좀 많았으면은 얘네끼리 모아가지고 뭐 어찌어찌 해봤을 텐데 병력이 너무 없어. 자, 대기. 자, 일단 요 상태로 턴을 넘기겠습니다. 오네. 자, 다행히 일단 공격을 오네요. 네. 아직 안 끝났어요. 오늘 해야 돼요. 자, 일단 봅시다. 자, 저격수가 24마리가 있고 수도사가 5마리씩 두 묶음. 자, 일단 저격수. 호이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보자. 섣불리 나갔다가는, 어우, 야, 드워프 60마리. 어허, 자, 드워프가 60마리나 있는데, 자, 일단 유성폭풍 배웠네. 어우, 좋다. 자, 유성폭풍을 여기다가, 자, 좋습니다. 위치 좋구요. 자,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냥 위에 있는 요 녀석을 때릴 걸 그랬다. 그러고 보니까, 자, 드워프 전사가 지금, 마법 저항 때문에 안 맞았네? 자, 대천사한테 두나 걸렸고, 자, 썬더버드로 내려가서 죽여버리고, 냥이 루나님, 난장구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썬더버드로 때리면은 600에서 819의 피해. 자, 때려볼까? 자, 24마리. 자, 일단 한 마리 죽었네요. 아쉽게도. 자, 일단은 잡고, 자, 앞으로 나가고. 자, 얘네가 왠지 성에 달려드는 거 보니까 여기가 마지막 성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자, 일단은, 자, 4마리. 자, 피해 굶주림 걸고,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끝내기 전에, 자, 요 썬더버드한테 부활시킨 다음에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번 미션은 끝까지, 자, 20일. 근데 <laughs> 미션을 다 끝내려면은 아마, 한두 시간으로 안 될 것 같아서, 제 예상으로는 앞으로 한 2시간 정도 더 걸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어제 방송 좀 많이 했었죠? 자, 일단은, 자, 라이트닝을 굳이 쓸 필요가 없겠지? 자, 그냥 가서 때립시다. 자, 7레벨 유닛이 많으니까, 자, 그냥 싸워도 충분할 거야. 자, 일단 요렇게 마무리 되긴 했는데, 자, 저격수를 6마리를 잃었네요, 일단. 자, 고급 대기 마법 배우고, 자, 일단 한 마리는 도망가고 한 마리는 공격을 했네요. 이제 저 녀석을 추격해서 잡아야 되는데, 아, 근데 조금 걱정되는 게, 제 조각을 가져갔을까가 걱정인데, 자, 여기 한 마리, 클랜시. 자, 요성에서 좀 방어할 준비해야겠네. 자, 그리고, 자, 여기는 타이탄이 일단 그대로 남아있으니까 될 것 같고, 지금 모아니님 어서오세요. 리아이어, 진짜님 어서오세요. 자, 크리스찬 4일차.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슬슬 아까 배운 비행 마법을 좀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마법. 자, 비행. 자, 대기 마법이 고급이기 때문에 비행이 고급인 그런 상태죠. 자, 내려와서 일단 얘 잡고, 자, 얘 골드 드래곤이 있으니까 조금 조심을 해야겠네. 자, 일단 세이브하고. <clears throat> 자, 공격을 가봅시다. 얘가 좀 더 숫자가 많은데? 요 녀석이 아까 그 녀석보다 병력이 좀 더 제대로 된 그런 녀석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유성폭풍을 아까처럼 날리고, 자, 이렇게 위에 거 녹여버리고, 자, 그리고, 자, 일단 골드가 있는데 거기다 유니콘이 많아서 접근을 하기도 좀 그렇고, 자, 일단 대기를 하고, 야, 블라인드 걸었네. 자, 골드가 6마리. 자, 대기 타고, 자, 일단은 14마리 정도면 별로 아프지 않을 거야. 일단은, 자, 요렇게 골드를 좀 줄이고 베히모스로 반격을 빼고, 아, 잠깐만, 위치가 많이 안 좋았네? 아, 죽었다, 한 마리. 자, 일단은 골드를 반격을 뺀 다음에 썬더버드로 잡으려고 했었는데, 아, 위치가 조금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반격이 빠져있으니까 그냥 때리고, 자, 그리고, 자, 우리 오거 메이지로, 자, 유니콘을 쳐줍시다. 자, 그리고 우리 세네. 자, 세네로, 보자. 위쪽에 있는 요 챔피언 잡고, 자, 텐트로, 자, 베히모스 수리하고, 자, 문제는 지금 대천사가 장님 상태에 빠져있기 때문에 해제 같은 걸 한번 써야 된다는 건데, 야, 쟤는 뭐, 장님이 특기인가봐. 자, 치료, 해제. 아, 둘 다 고급인 게 하나도 없어. 자, 치료를 일단 쓰겠습니다. 해제보다 좀 더 상위 마법이니까. 자, 요거를 베히모스를 푸는 게 나을라나? 대천사 나을라나?
자, 대천사 일단 풀어주고. 네. 아, 그게 저도 가끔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남한테는 잘 보이던데요? 니힐리히님, 케이텍님 어서오세요. 케이텍님 리아이요. 자, 일단 3마리 냅두고 요거 때리고, 그 다음에 대천사로, 드래곤은 일단 한 마리밖에 없으니까 상관없고, 요 상태에서 일단 베히모스 살린, 아, 아니야. 일단은 켄타우로스 잡고, 자, 타이탄으로, 골드를 잡고, 자, 세네 잘못하면 부셔지겠는데? 자, 21마리. 자, 3마리. 일단 때리고, 제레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유니콘 일단 얘로 마무리시키고, 자, 여기서 만약에 적군을 너무 많이 잡았다가 적군이 도망가버리면 또 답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세네를 대기를 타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기를 타고, 자, 치료하고, 자, 여기서 이제, 자, 요렇게 부활을 시킨 다음에 끝을 내야죠. 자, 라이트닝 한방 쓰고, 그 다음에 가서 마무리. 근데 은근히 도망을 잘 안 가네. 자, 라이언 요렇게. 자, 바다 길잡이 목걸이, 마법 반지, 생명의 반지. 자, 요렇게 3개의 아이템을 얻었습니다. 자, 자리가 나머지는 없구나. 은망울님 리아요. 네, 아마 유튜브상의 문제일 거예요, 아마. 여기서 보자. 이 썬더버드는 딱 보니까 뭔가 합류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잠깐만, 숫자가 왜 이래. 자, 숫자가 좀 이상한데? 자, 일단 세이브 좀 하고. 자, 요 녀석이 만약 합류를 한다 치면은 굉장한 전력이 될 건데, 자, 한번 찔러보자. 자, 치지 않는 걸로 합시다, 여긴. 네, 뱀님 어서오세요. 즐거운 밤입니다. 자, 여기는 적당히 좀 쳐보다가 좀 안되겠다 싶으면 바로 도망갈게요. 나나나나나난나나나나난. 자, 얘는 또, 아, 여기 있구나. 자, 순간이동으로 에베를 일단 앞으로 보내고, 자, 위에 거 반격 빠진 거 마무리시키고, 자, 타이탄으로 밑에 거 때리고, 자, 일단 뭐 어찌어찌 잡긴 잡는데 피해가 좀 크니까 좀 별로다. 자, 여기서 완벽하게 끝을 내려면은, 자, 대천사의 부활을 쓴 다음에, 자, 대천사로 부활 쓰고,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마무리 해줍시다. 자, 일단, 아우, 잡긴 잡았는데 괜히 쳤어. 이동력 낭비했어. 지금 거기다 비행을 쓰고 있기 때문에 자, 나머지 한 조각 찾았네. 자, 여기에 허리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하나 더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하나, 요렇게 총 5개의 위치를 파악을 했는데, 자, 일단 저거 모아야겠다. 찹쌀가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마나 회복시키고, 보자. 요 녀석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자, 여기는 요 엘리샤라는 녀석을 치기 위해서 위쪽으로 쭉 가봅시다. 자, 실비아, 그리고 군돌라. 자, 지금 시간이 보니까 12시까지 2분 남았는데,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디웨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턴 종료. 아주 그냥 플라이를 자유자재로 쓰는 거 보니까 마나통이 마나가 굉장히 많나봐. 왠지 뭔가 좋은 아티팩트가 한 개 이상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테렉, 얘는 아직도 살아있어. 얘 겁나 질기다. 아, 네, 추천 감사합니다. 자, 5일차인 상태고, 여기서 일단 적군한테 바로 가려면 여기서 플라이 쓰고 일로 갈 수 있으려나? 자, 일단 마법 플라이 쓰고, 자, 요 상태에서 쭉 가로질러 가보겠습니다. 잘하면 여기까지, 그러네. 자, 여기까지 갈 수 있네. 자, 일단 타이탄을 먼저 치자. 자, 타이탄이 일단 합류할 가능성도 있으니까, 자, 타이탄한테 먼저 한번 들이대 보겠습니다. 역시. 자, 외교술이 있으니까 타이탄들이 다 합류하네. 자, 타이탄이 10마리가 됐네요. 자, 완전 개이득이죠? 자, 일단 요렇게 하고, 수염장님, 호구아니님, 화학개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 이득 중에서도 엄청난 이득이죠. 자, 사우럭. 자, 근데 얘를 잡으러 가면은 얘가 또 플라이를 써가지고 딴 데로 갈 것 같아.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기도 나중에 먹어야 되고, 자, 일단은 저 타이탄들이 다 아군이 된다는 걸 알았으니까 굳이 뭐 싸워서 잡을 필요 없겠죠? 더 이상. 자, 얘 한 마리 이쪽으로 보내자. 자, 그레친을 위쪽으로 보내고 여기서 일단 대기를 타겠습니다. 자, 일단 요 상태에서 세이브를 하고, 지금 시간이 이제 12시니까, 자, 여기서 일단 세이브하고, 자, 오늘의 히어로즈3 방송 여기까지만 할게요.